여러분, 부활절 하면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까? 부활절. 예, 계란이죠. 뭐니 뭐니 해도 머니도 아니고 계란이에요. 초대교회는 부활절에 계란 먹었을까요? <laughs> 여러분, 서구에는, 서양에는 이 부활절이 되면 주목되는 동물이 하나 있어요. 바로 토끼입니다. 토끼가 이 부활을 상징하는 것이 되어가지고 토끼 탈을 쓰고 나타난다든지 토끼 초콜릿을 만들어서 판다든지, 그래서 토끼가 부활을 상징하는 동물처럼 되어 있습니다. 토끼가 부활 전날에 달걀에다가 예쁘게 색칠하고 숨겨놓으면 아이들이 그 달걀을 찾게 되는 그런 전설 같은 이야기가 있고, 그런 전설에서 이 토끼와 또 계란을 꾸미는 것에 대한 것이 서양에서는 일반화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마치 성탄절에 산타클로스처럼 토끼가 그 달걀을 찾는 아이에게 좋은 일을 가져다 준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초대교회는 계란을 먹는 것도 아닌 것 같고 토끼는 더더욱 아닌 것 같고, 그러면 초대교회는 뭘 했을까요? 성경에 보니 여러분, 떡을 뗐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새번역 성경에는 빵을 나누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 먹던 식사가 아니라 조금은 평소의 식사와 다른 떡을 떼고 빵을 나누는 일들이 바로 그 부활주일 아침에도 있었다 하는 것이죠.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그 떡을 나누어 주실 때에 그 떡을 먹은 사람들마다 눈이 밝아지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영적으로 어두웠던 내가 이 부활절 아침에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께서 내게 나누어 주시는 생명의 떡, 그 말씀을 받아들면 우리의 어두웠던 눈이 밝아지는 것, 이것이 우리 부활의 첫 번째 일어나는 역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분명히 이 부활주일에 예수님을 만나야 될 텐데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가 어떻게 만날까? 여러분, 오늘 말씀 한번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1절 말씀에 보니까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요일로 보면 무슨 요일에 돌아가셨습니까? 금요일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하루가 되기 전에 여러분, 모세 율법을 따라서 하루가 되기 전에 그 장사를 치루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은 오래도록 장사하는 기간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루 만에 하도록 율법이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하루를 치르는데 이 유대인들의 하루는 바로 일몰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자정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유대인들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 개념과는 좀 다른 거죠. 자, 그렇게 장사되고 난 뒤에 안식일이 찾아온 거예요. 그러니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들의 말씀의 율법에 따른 생각대로 그들은 쉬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식일이 지나자마자 이른 아침에 1절에 보니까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그러니까 시신이 좀 더 깨끗하게 단장되어 있기를, 혹시나 거기에 또 시체나 시신이 어떤 어려움이 없을까 생각하고 이제 그 향품을 들고 그곳으로 올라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곳에서 이 부활이 가져다주는 우리가 만나야 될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핵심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2절에 보니까 이 여인들이 첫 번째 생각한 것은 뭐냐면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마가복음 16장 3절에 보면 이 여인들의 슬픔과 낙심에 가득 차서 이 무덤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이 돌을 굴려주리요. 그러니 예수님의 시신을 보지도 못하는 상황이에요. 볼 수 없는 형편인 거예요. 왜? 큰 돌이 무덤 앞에 있기 때문에 이 돌을 이 여인들 몇 명이서 움직일 수 있는 차원이 아닌 거죠. 그런데 오늘 어떻게 돼 있다고 돼 있어요? 그 돌이 굴려서 옮겨졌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우리 인생의 돌문을 옮기시는 하나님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적어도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돌문이 있든 그 돌문이 나를 짓누르고 나로 하여금 견디기 어렵게 만들고 내 삶에 너무나도 벅찬 것이 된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옮기시면 옮기시는 것이다. 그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 주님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죠, 여러분. 돌만 옮겨진 것이 아닙니다. 돌이 옮겨졌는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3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네, 들어갔는데 더 놀랄 일이 생긴 거예요. 아니, 돌문이 옮겨진 것도 여러분 생각하면 너무 신나는 일이죠. 야, 돌문이 옮겨졌다. 누가 했는지 모르지만 돌문이 옮겨졌어. 역시 우리가 예수님 찾아온 거 잘한 거야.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들어가 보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예수님의 시체가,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황당한 일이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그 당시에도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님이 사실은 죽은 게 아니라 잠시 기절했다가 살아났는데 그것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제자들이 예수님 부활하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다. 여러분, 잠시 죽은 것 같다가 살아났다고 해서 그 무덤의 돌을 혼자서 다 옮기고 그 상황들의 모든 것들을 한 번에 다 하실 수 있는 일이 될까요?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맞는데 제자들이 그 시체를 밤에 와서 몰래 훔쳐가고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이야기하는 거다. 여러분, 과연 그런 것일까요? 여러분, 그런 거라면 우리는 오늘 여기에서 이 믿음의 삶을 선택하고 살아갈 이유가 없어요. 적어도 성도들이 그 당시에도 지금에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우리 주 예수께서 큰 돌을 옮기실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무덤에 장사되어서 우리가 더 이상 뭔가를 바랄 수 없는 중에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 일은 이루어진다고 하는 그 믿음이 이 부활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확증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기꺼이 헌신의 길을 걸어간 것이죠. 여러분, 전염병이 만연한 그 상황 속에서, 나도 전염병에 옮겨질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도망가고 피해가는 그 자리에서 그들의 시체와 그들의 아픔을 그대로 고스란히 안고 그들을 돌보고 세워갔던 파라볼라노이라고 불리웠던 그 사람들, 바로 그리스도인의 또 다른 이름이었던 바로 그 사람들, 어떻게 해서 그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아마 7월에 울산과 여러 지역에서 팀들을 모집해서 일본의 순교지를 방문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는데, 참 마음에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 생각이 되는데, 여러분, 거기에 그 소식을 제가 전해 들었는데, 여러분, 그 일본의 믿음의 사람들이 순교를 당하는 그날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사무라이들이 너무너무 두려울 만큼 아무 소리를, 아프다는 소리도 억울하다는 소리도 어떤 소리도 없이 기꺼이 그 칼에 죽어갔다는 거죠. 어떻게 우리가 그런 헌신을, 어떻게 그런 순교를 기꺼이 결정할 수 있습니까? 그건 다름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이 부활의 능력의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부활의 사건 속에서 일어난 이 일은 그냥 그 시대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큰 돌도, 여러분 골리앗 같은 존재도 하나님이 한순간에 치워버릴 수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이, 돌이야 그러면 목사님 옮겨질 수 있겠죠. 그런데 죽었다니까요. 무덤에 들어갔다니까요. 다 끝났다니까요. 그런데 다 끝났어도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다면 우리는 그 무덤을 뚫고 나오는 부활의 영광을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인생의 돌문을 옮기시고 무덤 속에 있던 우리를 끄집어내셔서 다시 살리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이 부활의 능력을 가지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 만나야 소망이 있는 거예요. 우리 동성의 모든 가족들이, 온라인으로 이 예배를 보고 듣는 모든 분들이 바로 그 능력의 하나님, 돌문을 옮기시고 무덤의 권세를 깨트리시고 죽음의 권세를 깨트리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님 때문에 오늘을 살아가는 삶이 살맛나는 세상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 바라보면 변하는 것 없어요. 상황 바라보면 달라지는 것 없어요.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면 그래, 인생의 돌문을 옮기셨지. 그리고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사신 것이지. 그러니 내게도 소망이 있어. 믿음으로 우리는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단이 우리를 계속 끄집어 당길 때에 우리의 현실을 보게 만드는, 꽉 막혀있는 그 돌문이 가로막고 있는 현실을 보게 만들 때 여러분, 우리는 눈을 들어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을 넉넉히 이기는 삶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려고 한다면 우리는 오늘 약속이라는 단어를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4절에 보니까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천사인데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5절과 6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을까요? 5절과 6절 시작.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아멘. 여러분, 이 부활의 의미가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천사가 말씀하고 있죠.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고 너희에게 어떻게 약속하셨는지를 너희가 기억하라. 왜 기억해야 합니까? 그 말씀이, 그 약속이 지금 어떻게 되었다는 거죠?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부활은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약속 중에서 가장 터무니없는 약속, 가장 이루어질 수 없는 약속, 그건 뭐죠? 내가 죽는데 나 부활할 거야. 여러분, 누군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여러분 어떻게 이야기하시겠어요? 헛소리 하지 마라. 말도 안 되는 소리. 여러분, 우리 주 예수께서 우리에게 그 말도 안 되는 헛소리 같은 전혀 이루어질 수 있는 가능성 0.000001%도 없는 그 약속을 우리 가운데 주셨어요. 내가 죽은 지 3일 만에 반드시 다시 살아나리라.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그 약속을 이루셨어요. 그러면 성경에 있는 수많은 약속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수많은 약속들이 우리에게 이루어짐을 믿을 수 있는 겁니다. 그게 성도의 삶인 거예요. 그게 성도의 능력인 거예요. 그게 오늘을 살아가게 하는 우리의 힘의 원동력인 거예요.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신다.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신다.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반드시 역사하신다. 그렇게 하나님 내게 말씀하셨다. 우리는 그 약속을 철석같이 믿는다. 왜? 우리 주님은 부활의 약속도 지키셨다. 흔히 아이들 하는 말로 게임 끝이죠. 아니, 죽은 자가 부활했는데 뭔들 우리가 못 믿겠냐고요. 여러분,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신앙의 핵심 단어를 이야기하라면 창임십부재입니다. 창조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임, 임마누엘. 바로 그 하나님이 다른 누구도 아닌 나와 함께 하신다. 십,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나의 모든 죄가 사하여졌다. 그리고 부, 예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부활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재, 예수님께서 우리가 본 그대로 우리에게 다시 오신다. 여러분, 이 모든 신앙의 핵심의 믿음이 있어야 우리는 그 다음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할 수 있고 소망할 수 있고 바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랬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아브라함만이 아니라 모든 믿음의 선진들이, 히브리서에 나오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같이 여러분 우리에게 고백해 주는 것은 그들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다 끝났어요. 절망이에요. 어떤 가능성도 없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모든 가능성이 사라진 곳에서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라고 믿는 소망이 우리가 가지는 소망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확률적인 소망을 갖는 거예요. 이렇게 저렇게 이루어진 거 보니 그 다음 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믿는데 우리는 가능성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무덤에 갇혔다니까요. 죽었다니까요. 끝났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있으면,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면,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면 무덤에서도 나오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는 그 믿음 가지고 이 부활의 확신 가지고 그 약속이 성취되는 그날을 소망하면서 우리는 뒤로 물러서지 아니하고, 한번 따라해 주실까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여러분, 그 끝은 누가 결정해요? 누가 결정해요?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우리는 내가 결정한다고 생각해요. 내 생각에는 끝났어요. 사람들이 볼 때도 끝났어요. 야야, 그만 접어라. 다 끝났다. 지금 무슨 소망이 있노? 여러분, 내 인생에는 떠오르지 않을 것 같은 그 태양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신뢰하는 사람에게 다 끝났다고 생각되는 그 무덤에서도 태양은 떠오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결국 버스는 옵니다. 네. 우리가 기다리던 그 버스 반드시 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시잖아요. 정말 여러분, 우리가 생각조차도 할 수 없는 죽은 자가 다시 산다는 그 약속을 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시는 분인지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잖아요. 여러분, 이 부활은 그런 날입니다. 그냥 우리 계란 나누고 기뻐하고 잠시 말다 마는 시간이 아니라 정말 그 부활의 약속이 성취되는 걸 내 삶 가운데 믿음으로 고백하는 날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8절 말씀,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자, 여러분, 지금까지 이 여인들이 하고 싶었던 건 뭐였을까요? 우리 안내위원들이 좀 도와주세요. 네. 자, 여기 보세요. 괜찮아요. 지금 집에서 얼마나 걱정되겠어요. 갑자기 어머니 사라져가지고. 자, 여기 괜찮아요. 보세요. 여인들이 생각했던 것은 그냥 예수님의 시신을 좀 더 잘 가꾸어 드리면 좋겠다. 우리가 따랐던 그 예수님 너무 볼썽사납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냥 그 마음 그대로였어요. 그 따뜻한 마음 가지고 좋은 마음 가지고 그날 올랐는데 인생이 완전히 확 180도 뒤집어진 거예요. 어떻게 해요? 방금 제가 읽어드렸잖아요. 무덤에서 돌아가. 무덤은 절망의 자리였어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자리였어요. 더 이상 아무런 가능성이 없는 자리였어요. 그런데 돌아가서 일상으로 돌아간 게 아니라 뭐라고 되어 있어요?
모든 것을 다른 사람에게 뭐 했다? 알렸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능력의 부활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약속이 놀라운 것은 우리에게도 부활이 있음을 성경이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기 세례받은 우리의 자녀들, 입교한 우리의 자녀들, 이 세례가 입교가 중요한 이유가 뭡니까? 바로 이 세례와 입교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죽을 때 나도 죽고, 그리스도가 다시 살 때 나도 다시 살게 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이제 그 약속이 내게 들어왔기에 나는 더 이상 이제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는 정도로 인생을 끝내서는 안 되는 거죠. 평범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냥 먹고 마시는 거, 내가 일상의 하루를 살아가는 거, 그게 내 삶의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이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약속을 경험하고 나니 인생의 사명이, 인생의 비전이 달라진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바로 이 인생이 우리 가운데 펼쳐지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만났던 성도 가운데서 제일 솔직하고 제일 확실한 고백을 갖고 있는 권사님이 계세요. 성경 공부를 한참 하고 있는데 그 권사님 생활이 다 괜찮은 분이었거든요. 뭐 남편도 연구원이고 본인도 여러 가지 취미 활동을 하고 있는, 인생을 좀 더 좀 고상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권사님이셨어요. 한참 성경 공부를 하고 있던 한 두세 주가 지난 뒤에 목사님 상담할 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야기하실까 싶어서 귀를 기울였는데 핵심은 이겁니다. 목사님, 말씀이 너무 귀한데, 말씀이 너무 좋은데 이 말씀 듣다가 변해질 내 인생을 생각하니까 좀 답답합니다. 왜냐니까 자기는 그렇게 사는 거 좀, 야, 볼썽사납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좀 그냥 고상하게 좀 신앙생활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말씀이 내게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내가 주체를 못하겠는데 목사님 솔직히 나 두렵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내 모습, 내 스타일, 내 방식, 내가 원하는 거 이거 왠지 다 내려놓아야 될 것 같은데 그거 저 자신이 없어가지고 너무 사실은 두렵습니다. 반쯤 웃으면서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이미 답을 알고 계신 거죠. 그런데 그래도 목사님, 그냥 내 살아오던 대로 살면서 은혜 받고 사는 방법 없을까요? 그게 질문의 핵심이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는데 그 부활의 역사가 내게 이루어질 약속으로 내가 깨달아졌는데 여러분 그냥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부활하신 예수님, 당신의 인생의 돌에 그 무거운 돌도 옮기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무덤 속에 갇힌 것 같은 절망적인 상황이라 할지라도, 바랄 수 없는 인생의 그 끝자락에 있다 할지라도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을 다시 살게 하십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부활하신 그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은 지금도 신실하게 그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으니, 사랑하는 형제여, 사랑하는 자매여, 하나님이 끝났다고 말씀하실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닙니다. 그러니 약속하시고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오십시오. 이제 나는 그 복음 위에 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부활의 아침에 그 예수님 만나고 그 은혜를 누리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부활의 복된 소식이 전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